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도 여러분들 나오셨네. 고맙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보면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학교 나오는 그런 학생들 있죠. 개근상 탄 학생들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오늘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어렸을 때 개근상을 다 타신 분들 같아요. 비가 아주 많이 와서 오늘 또 법회 몇 분이나 오실까 했는데 여러분들 오셨네. 고맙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도 마찬가지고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뭔가 특수한 소질을 드러내는 수가 있습니다. 음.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천자문을 무슨 외운다든지 음악에 특히 소질이 있어서 음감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 음악에 특수한 소질 있는 아이들, 모차르트는 뭐 네 살 땐가 몇 살 때부터 작곡을 했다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이 세상에 나와서 선생님이나 부모님에게 뭘 배워서 그렇게 알게 되는 것보다 선험적인, 배우지 않았는데도 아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알고 나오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닥터 스포크 책에 보면 갓 태어난 아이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 아이들에게 스포이드 있죠? 스포이드에다 설탕물을 이렇게 딱 집어넣어서 아이들의 입에 이렇게 혀에 떨어뜨려주면 기분 좋은 표정을 짓는다는 거죠. 설탕이라는 것이 뭔지 아는 거예요. 반대로 레몬즙을, 레몬즙 이상한 자극적이잖아요.
그 레몬즙을 아이의 혀에 딱 떨어뜨리면 찡그리고 막 운다는 거예요. 아는 거죠, 아는 거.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은 그런 뱃속에서 갓 태어난 아이가 어떻게 설탕물이 기분 좋은 것인 줄 알고, 어떻게 레몬즙이 뭔가 자극적이고 그런 걸 알까? 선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뭐 혀가 어, 혀로 영양 공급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 이 땅에 오기 전에, 배우기 전에 알고 나오는 게 너무나 많이 있어요. 학의사 배, 어머니 뱃속에 나올 때 벌써 남자 여자가 갈라져서 나오잖아요. 남자 여자가. 그러니까 먼저 선천적으로 엄마 아버지 뱃속에 들어오기 전에 먼저 많은 정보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엄마 아버지가 가르치지 않고 누가 가르치지 않았지만은 맛이라거나 당장 눈귀 코몸이라는 걸 생각해봐요. 눈이라는 게 왜 생겼겠어요? 감지하니까, 감지해야만 되는 거니까. 귀도 마찬가지. 뭘 들어야 된다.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 먼저 이게 만들어져서 나오잖아요. 선험적으로. 그럼 음, 안이비설신 눈귀 코몸이 생겨났다는 것 자체가 먼저 이것이 세상에 나가면 가동이 되면서 듣고 뭔가 말하고 맛보고 뭐 하는 선험적인 세계가 있다는 걸 의미해요. 아무렇게나 뭐 <clears throat> 눈귀 코몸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눈귀 코몸이라는 게 세상에 나오게 되면 내가 먼저 가지고 있는 선험적인 어떤 지식에다가 세상의 모든 걸 대입해서 판별해내는 음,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나가라. 외국의 논문이라거나 외국에서 나온 영화라거나 이런 걸 보면 실제로 음, 디스커버리 같은 거 보면 그런 게 가끔 나오잖아요. 음? 시간 없지만 가끔 그런 거 보면 실제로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프랑크푸르트에서 나온 얘기지만 프랑크푸르트 알게마네 차이퉁이란 유명한 신문, 독일의 독일의 한 뉴욕 타임스쯤 된다고 할까요? 고, 어떤 하녀의 입을 통해서 나온 음, 고대 이집트 이 여인이 뭔가 중얼중얼중얼 되는데 녹음을 다 해보니까 알 수 없는 언어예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언어. 근데 이 무슨 언어냐 해가지고 독일의 대학의 언어학과의 교수한테 쭉 보다 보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고대 중근동어, 고대어 중근동의 언어를 연구한 학자 보더니 이게 어디서 이런 게 나왔냐. 우리 집 하녀가 이런 게다. 그래가지고 이 하녀를 통해 가지고 최면을 걸어서 고대 이집트의 문법책이 나왔어요. 실제 사건입니다. 최면이라는 게 가끔 제가 말씀드린 참 이상스러운 영이고 아직도 최면의 어떤 그런 그 세계는 밝혀지질 않았지만 실제로 실행해 오고 있는 거니까요. 영국에 사는 가정주부인데 최면을 걸어놓으니까 자기가 과거에 바이킹의, 과거에 바이킹의 딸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고대 북구라파, 고대 스웨덴어를 막 얘기하는 거예요. 참 희한한 일이죠. 듣도 보도 못한. 이렇게 깨워가지고 네가 이런, 이런 그, 이게 무슨 말인지 아냐. 모르는 거예요. 자기는 영국 사람인데 고대 스웨덴어를 <laughs> 무슨 말인지 자기도 모르는데 중얼중얼중얼 된 거예요. 나는, 어? 음, 깨나고도 모르는, 깨나고도 모르는. 그게 무슨 말인가 해서 조사를 했더니 고대 바이킹이라고 하니까 자기가 무슨 베르겐 계곡. 근데 너무 희한한 게 고대 스웨덴어를 하면서 뭐냐면은 자기가 살던 계곡이라거나 자기가 자기 아버지하고 타고 다니던 그 바이킹이, 예, 배를 정박시켜 놓은 항구 이런 뭐 계곡, 휘오르드 뭐 하여간에 너무 너무 지명을 잘하는 건 둘째쳐놓고 경치가 너무 똑같아요. 수백 년 전에 수백 년 전에 가보지도 못한 스웨덴의 바이킹의 본거지, 그곳에 대한 장면을 너무나 정확하게 묘사하는 거예요. 음. 그대로 가서 찾아보니까 정말로 협곡에 배가 들어가고 나오고 아주 요새같이 생기고 말이지. 음. 우리가 이렇게 전부 다 법당에 와서 앉아 계시지만 우리의 내면 세계는 이천십일 년 칠월 삼일 일요일 이렇게 와 앉아 계시지만 우리의 선험적인 이 세계는 정말로 과거의 무량한 생애가 다, 우린 불교에서는 항상 얘기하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은 굉장히 신기하는 거죠.
이십 세기 최대의 영문학 소설 가운데 하나로 영문학의 보전이라고 치는 소설 가운데 하나가 새로운 소설의 지평을 열었다라고 하는 소설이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즈라는 소설인데요. 그 소설의 주제는 다른 게 아닙니다. 환생입니다. 환생, 윤회. 윤회. 아주 난해한 어떤 과거생, 환생. 뭐 조나탄 리빙스턴 시걸, 리처드 바크가 쓴 뭐 한때 갈매기, 뭐 하여튼 그런, 그런 소설도 그 외국인들에게는 굉장히 환생이라거나 윤회라는 것이 아주 시-, 전혀 새롭게 들리는 거죠. 우리는 뭐 상징, 상식적으로 전생을 무시로 얘기하고 불교에서는 뭐 다 얘기하잖아. 음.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유명한 미국의 그 건국의 아버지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합리적인 사람이니까 발명도 많이 하고 탁월한 인물이죠. 자긴 음, 한 번의 삶으로 음, 이 사람도 환생론자인데 한 번의 삶으로 천당 지옥을 결정짓고 영원히 산다는 것에 대해서, 것에 대해서 나는 좀 불합리하다고 믿는다. 내가 동양의 현철들의 글을 보니까 한 번으로, 한 번의 인생으로 결정짓는 게 아니라 계속 기회를 준다고 하더라. 어? 계속 잘못한 것을 개선할 때까지 기회를 준다고 하더라. 우리 인간의 마음 가운데 백 퍼센트 진선진미한 게 있는가? 지선진미하고 백 퍼센트 순일무잡하고 백 퍼센트 더럽고 그런 게 있는가? 그 자기가 판단할 때는 여러 번의 인생을 기회를 많이 줘서 그를 개선 광정하게 하는 게 그게 합리적일 것 같다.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음. 한 번 사는, 사는 삶 가운데 뭘 잘못했다고 영원한 지옥에 보내고 영원한 천당에 보내고, 그건 자기가 한만 생각해도 내가 경전 속에 기독교 경전 속에 살지만 동양의 현철들의 얘기를 나름대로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기회를 여러 번 줘야 마땅하지 않는, 그가 완전해질 때까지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린 우리의 의식 속에 정말로 선험적인 점을, 선험적인 세계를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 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도 너무나 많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태어날 때 엄마, 아버지도 그렇지만 남자 여자로 갈라지고 태어날 때 눈, 귀, 코, 혀, 몸이 생겨서 먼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걸 다 뭡니까? 먼저 선제 공격처럼 먼저 알고 만들어져서 나오잖아요. 음. 우린 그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만 태어날 때 눈, 귀, 코, 혀, 몸이 딱 이렇게 어? 생겨나서 나오고 태어날 때 오장육부가 간, 심, 비폐신 오장육부가 만들어서 나오잖아. 넌 나가면 먹어야 되니까 어? 먹고 살면서 소화를 시켜야 되니까 이런 오장육부가 필요하다. 음. 그게 다 선험적인 어떤 정보에 기반을 둬서 다 나오는 거예요. 음. 분명한 사실이요. 음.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어, 뭐 유명한 탁월한 그런 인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그들이 말이죠, 어, 어, 생각하는 걸 보면 서양에서 아무리 탁월한 현철이 하더라도 부처님 사고방식과 흡사한 사고방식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뭐 유명, 유명한 뭐 올더스 헉슬리 같은 사람도 야, 물 한 방울도 어, 그냥 사라진 게 없지 않냐. 물 한 방울이 생겨나, 물 한 방울 있으면 그게 수증기로 변하거나 없어지지 않고 허공이 또 돌고 돌지 않냐. 음? 원자, 전자 같은 것도 다 소멸되는 게 없고 에너지는 불멸이라며. 그러면 뭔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몸뚱아리가 물로 되어 있고 원자, 전자로 되어 있는 것도 사라지지 않는 판인데 이 몸을 가동시키는 거, 영혼이라는 게 일종의 뭔가 아니 이 몸을 가동시키는 원동력이라고 하고, 어? 근데 오늘 이 생각이라는 것조차도 모든 게 다 사라진 법이 없는데 이 생각조차가 사라질까? 음. 이 몸을 움직이는 원동력인 어떤 그런 의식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물방울 하나도, 물방울 하나도 사라진, 그냥 사라진 법이 없는데 에너지는 불멸이고 원자, 전자도 불멸인데.